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132 북위 37 평균기온 12도 강수량은 1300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명태 거북이 연어알 물새알 해녀대합실 17만 평방미터 우물 하나 분하고 독도는 우리 땅. 지증왕 13년 섬나라 우상국 세종실록 지리지 50쪽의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몰라도 독도는 우리 땅. 노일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독도의 전경, 독도의 일출과 일몰, 독도에 서식하는 조류와 야생화 등 다양한 독도의 모습이 담겨 있어 우리 땅인 독도를 재인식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국회의 귀중한 사진을 기증해 주신 권주훈 기자님을 소개드립니다. 이번엔 강찬희 국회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기자님 평생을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독도에 100여 회 동안 가셔서 사진을 이렇게 촬영해 가지고 오셨는데 아마 소장하고 계신 사진에 거의 대부분이 다 여기 전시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잠시 둘러보아도 독도가 이 가을날 동해를 헤엄쳐서 여의도까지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아주 생생하게 보여서 더욱더 좀 의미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니까 100여 회 독도를 가셔서 사진을 촬영하신다는데 저는 겨우 2번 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이병석 부의장이 하도 독도를 안 가고서 어떻게 국회의원 노릇하냐고 저한테 야단을 쳐가지고 이병석 부의장하고 한번 같이 가고 또 한번 해군 배를 타고 한번 가고 두 번 다녀왔습니다. 독도는 독도가 생길 때부터 우리 땅입니다. 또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독도는 우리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면서 방송을 또 그저 독도는 우리 땅, 이거 이외엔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이 우리 땅 독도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만끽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전시회를 통해서 우리의 그런 국가의식을 좀 고취하고 애국심을 더 깊이 새겼으면 합니다. 권주훈 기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감흥을 주신 권 대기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면서 오늘 전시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회장 이종수입니다. 먼저 고귀한 우리땅 독도 국회 사진전에 초청해 주신 강찬희 국회의장님 그리고 이병석 국회부의장님 그리고 김원중 국회 사무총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번 독도 사진전은 저희 Newsis 사진영상부 편집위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우리 권주훈 기자가 22년간 100여 차례에 걸쳐 촬영한 독도 영상 기록을 국회에 기증해서 처음으로 전시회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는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긴 세월 동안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땅 독도의 아름다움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노력해 주신 권 기자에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은 독도를 방문하면서 세 번 운다고 합니다. 한 번은 배멀미에 울고, 그리고 두 번째는 독도 땅을 밟으면서 감동해서 울고, 그리고 나머지는 떠나면서 자식을 버리고 가는 것 같아 울게 된다는 그런 속설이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독도를 안타까워하며 사랑하는지를 반증하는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독도에 대해 일본은 집요하게 영해권을 주장하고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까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도발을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독도에 대한 과거의 자료를 찾는 것은 물론이고 이번 사진전 같은 역사적 증거를 후세에 부디 남겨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국회도로 사진 전시회 개막을 축하드리고 후세에 부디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가 불리지 않아서 우리 독도가 영원히 우리 땅이 되도록 기원합니다. 저희 뉴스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132 북위 37 평균기온 12도 강수량은 1300 독도는 우리 땅.